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3년 12월 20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날이 많이 추워졌죠? 이 추워진 날씨를 녹여줄 수 있는 따끈따끈한 소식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는 연방준비제도의 내년 금리 인하 기대감이 지속되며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이 Fed가 올해 마지막 FOMC 회의에서 내년 목표 기준금리를 낮춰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그럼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금리 인하를 더 하겠다라는 건데, 이게 기대감으로 지금 연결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이후 성명에서 인플레이션이 지난 1년간 완화됐다라고 표현해 확실하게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음을 사실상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아, 이 분위기는 한동안 유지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시장 사람들에게 인지를 시켜가지고 현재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분위기에 대해서 기준을 뭘로 잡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될 거 아니에요. 이거는 다른 거 볼 필요 없이요. 시카고 상품 거래소 페드워치의 이 연방기금 선물 시장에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 발표하는 거 있거든요. 지금 일단은 3월 달에 25bp 인하할 확률 67.5% 기록을 하면서 6에서 70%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올라가면 호재고 이게 떨어지면 악재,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나오는 뉴스들 계속해서 쌓이게 될 텐데 결국에 다 여기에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1순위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3월 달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중심으로 이제 보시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근데 미국에서만 지금 좋은 모습이 보여지는 게 아닙니다. 글로벌 인플레이션 자체가 점차 완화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이날 발표된 유로존의 11월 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2.4% 올라 2021년 7월 이후에 최저 수준을 기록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유럽 쪽에서도 인플레이션 잡히면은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테니 제조업 중심인 한국의 입장에서는 야, 이거 소비재들이 많이 팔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 호재라고 우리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이런 부분은 중국에도 큰 영향을 미칠 텐데 중국마저도 풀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우리나라 암만 유럽, 미국 수출 많이 한다라고 하더라도 중국에 굉장히 크게 의존적이잖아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내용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이제 시장의 리스크로 떠올랐던 일본의 금리 인상 관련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내용이 발표됐는데 어떻게 되었다? 초완화적 통화정책 유지한다. 금리 인상 없이 이날 마이너스 단기 예금 금리를 유지했고요. 수익률 곡선 제어 정책도 크게 변화를 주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에 이제 유동성이 단기적으로 크게 한번 출렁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평가가 됐었거든요. 그런데 그거 안 나온 것만으로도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소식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호재의 흐름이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반면 좀 경계를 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 하면 Fed 위원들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너무 이른 것 아니냐라는 발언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 하면은 지금 좋은 거 맞는데 3월은 좀 빠른 거 아니냐. 자, 그래가지고 3월에 대한 부분에 대해 경계 심리를 좀 높이는 발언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쌓여가게 된다면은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여기에 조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3월이 임박하는데 인플레이션이 계속 잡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결국에는 3월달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면 이 부분은 그냥 경계 심리를 높이는 내용이고, 만약에 설령 이게 통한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뿐이지 금리 인하는 꾸준하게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나쁘게는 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에 쫓기시는 분들에게는 악재겠죠. 하지만 여유로움을 가질 수 있는 분들에게는 내년 어떻게 보면 최고의 한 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국제유가는 WTI 기준 73.44달러로 1.34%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에, 달러는 혼조에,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개별적으로 좀 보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 이걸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제일 먼저 메타가 메타버스 키우겠다고 매년 수십 조씩 쏟아부었죠. 근데 실적이 잘 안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거 안 좋은 거 아니냐, 끝난 거 아니냐 라고 했는데 내년에는 시장 반등 이거 예상이 된다. 대기업들 뭐 삼성도 그렇고 메타에서도 보급형 기기 내놓고 애플도 신제품 출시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야, 이쪽 커지는 거 아니냐 얘기 드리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부품 업체들, 한국에 엮여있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어서 내년 메타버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LG 디스플레이 1.3조 유상 증자에도 불구하고 신용도 영향 제한적이라고 하는 걸 보면은 확실히 내년에 디스플레이 시장이 살아날 기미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만큼 디스플레이도 다시 한번 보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제3 이통사 세 곳 출사표를 냈다라고 하는데 결격 사유 검토 후에 경매를 시작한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핵심으로 봐야 되는 건 뭐냐? 누가 될지 솔직히 모르잖아요. 하지만 누가 되든지 간에 공통적으로 진행될 한 가지 내용은 있습니다. 그게 뭐냐?
5G 장비 사겠죠. 장비 관련주 봅시다. 내년 농사가 괜찮을 겁니다. 자, 그리고 2030년 탄소 제로 선박 상용화 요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곧 있으면 유로에서도 완벽하게 기준이 발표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 유로 기준 보고 주문을 하려던 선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지금 잠재 물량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거 조선사에 다시 들어올 수 있으니까 기대하시면서 요 관련 내용들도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 우주벤처 사상 첫 수직 이착륙 성공했다라고 해요. 로켓도 이제는 재사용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기억을 해야 될 핵심이 뭐냐 하면, 미국의 스페이스 X 같은 경우에도요, 이 가파르게 성장을 했던 시기가 어느 때부터였냐면 수직 이착륙 성공하면서 재활용 가능해진 이 부분이 보여지면서 우주산업이 엄청나게 발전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한국 이거 대형화 해가지고 성공까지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가파르게 우주산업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첫 발을 띄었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뭐 중국이랑 미국이랑 이전보다는 조금 스탠스가 풀리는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가 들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중국산에 대해서 규제를 주는 움직임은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쪽에서도 굉장히 가파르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 반대로 수혜를 받는 한국 같은 기업들도 국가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 한번 보시면 좋은데, 지금은 OCI지만 이외에도 광통신이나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예멘 반군이 이스라엘 쪽에 이 공격에 반발해가지고 지금 로켓을 쏘는 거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쉽게 안 끝날 거라는 건 여러분들도 알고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군사적으로 이거를 방어하겠다, 미국, 영국 뭐 이런 쪽에서 얘기 나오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러한 긴장감이 꾸준하게 높아지는 것만으로도 운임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운임 가격 올라가면 어떤 것들이 보여지게 된다? 당연히 이 해운업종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올라가는 시즌이니까 나쁘지 않은데, 뭐 타이어 같이 한국에서 생산해서 이제 보내야 되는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고정비가 올라가니까 실적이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좋은 기업은 좋은데 여기에 영향을 받는 기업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며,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라라고 말씀드리며 오늘의 시장 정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봤는데, 자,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싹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내용 어떤 거 올라오는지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고 관련 내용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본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상당히 메리트 있죠. 괜찮죠? 지금 자리 잡으면서 올라가려는 시도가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어떤 걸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이 한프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정기 개최, 여기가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 여기서 에너지 원전 협력에 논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이게 진짜 큰 딜일 수도 있거든요. 이 러시아랑 중국을 제외하면은 이 원전 쪽으로 강점 있는 국가가 어디냐라는 걸 꼽아봤을 때 미, 한, 프거든요. 근데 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랑 한국에게 기술적인 부분이나 다양한 부분으로 좀 많이 밀립니다. 근데 한국은 미국 쪽에 뭐 기술적이나 이런 부분은 괜찮다라고 하더라도 국가 파워가 밀리다 보니까 이전 폴란드에서도 가장 큰 거를 뺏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국이 좀 아쉬운 부분을 프랑스가 채워주고 프랑스가 아쉬운 부분을 한국이 채워주게 된다면 이거는 되게 큰 강점 아닙니까? 특히나 미국도 미국인데 프랑스도 아랍 그리고 아프리카 이런 데에 상당히 많은 커넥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걸 한국이랑 좀 연결시켜서 시너지를 만들게 된다. 저는 이게 단순 그냥 프랑스라는 국가와 비즈니스 테이블을 만든다, 그걸 넘어가지고 향후 큰 방향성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내용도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만약에 괜찮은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면 이 둘이 손을 잡고 미국을 견제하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나름 또 한번 한국의 이 원전 경쟁력이 커지는 순간이 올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관련 내용 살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UAE 원전 4호기 연료 장전 완료하면서 후속 원전 수주 기반까지 구축했다라고 하죠. 모든 것들은 잘 풀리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분위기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에너빌리티를 하나씩 살펴보시면 좋은데, 이제 수급이 어떤지를 보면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죠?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외국인 수급이 괜찮으면 매도할 이유 자체가 없다. 자, 어제 분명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외국인 매수했죠. 그리고 어떻게 했죠? 오늘 바로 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수급 만족스러워요. 그러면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분위기가 유지가 된다면 그냥 홀딩하다 보면 이들이 알아서 가격 상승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1순위는 외국인, 2순위는 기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중요한 걸 꼽자면 일단은 외국인이 우선이다. 그래서 수급 들어오게 된다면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지지라인 21선 계속 강조드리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켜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만약에 이탈한다라고 하더라도 볼린저 밴드 하단 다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61선이랑 겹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편안하게 여기를 딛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높아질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스트는 21선, 그래도 이 61선이란 보험도 있다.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 잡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디를 올라가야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냐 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또 심플합니다. 241선 위에 있는 거. 그러면 이제 241선과 481선 사이에 갭이 없잖아요. 그럼 과거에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여기까지는 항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위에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여기를 중심으로 수급이 괜찮으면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의 1차의 목표는 어디다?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는 2만원 아래가 되겠다. 여기를 돌파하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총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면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오고 있는 뉴스를 봤을 때 이 원전 쪽으로는 너무나도 괜찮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봐도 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적으로 봤을 때 1순위 뭐라고요? 외국인. 플러스 나오면 보세요. 예, 보다 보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지라인은 21선이 베스트인데 그래도 61선이라는 보험이 확실하게 생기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고 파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중심으로 241선 돌파하면 순식간에 481선 돌파하면 2만원 아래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너빌리티 몇몇은 중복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날씨 춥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